안녕하세요. 알바 구하신다고 앞에 써놓으신 거 보고 들어왔어요. 저 아직 지원 가능할까요? 그럼 혹시 지금 바로 면접 볼 수 있을까요? 너무 늦어서 힘들면 내일 올게요. 감사합니다. 뭐든 편하게 물어보세요. 저는 백담이라고 해요. 나이는 스물셋이고요. 학교는 지금 휴학 중이라 시간은 자유로운 편이에요. 간호학과예요. 집안에 일이 조금 있어서요. 어려서부터 알바를 많이 해봤어요. 호프집, 고깃집, 피씨방, 노래방, 편의점, 분식집. 아, 택배 상하차도 해보고 공사판에서 막일도 해봤어요. 다들 예쁘게 봐주셔서 괜찮았어요. 확실히 체력 소모가 커서 금방 관두기는 했지만요. 음... 그냥 집에서 가까워서요. 바로 옆 동네요. 버스 타고 한 십 분 걸렸던 것 같은데. 저 솔직히 말하면 라면을 썩 좋아하지는 않아요. 네, 어릴 때부터 너무 자주 먹어서. 역시 좀 감점 요인일까요? 근데 제가 라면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예 안 먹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일도 완전 열심히 잘할 수 있어요. 고생하셨습니다.